현장포토 광희가 돌아왔어. 광희, 레전드 귀환. 디스패치 김민정기자 이천십팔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레드카펫이 이십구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엠비씨에서 열렸다. 광희는 이날 오랜만에 방문한 연예대상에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한편 이천십팔 엠비씨 방송연예대상은 전현무, 혜리, 승리가 사회를 맡았으며 여덟 시 오십 분 상암동 엠비씨 본사에서 생방송 진행된다. 오랜만이지? 예능 레전드가 왔어. 나의 활약 기대해.